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지연입니다. 여러분은 전화 통화하는 거 어떠신가요? 저는 전화가 오면 이게 아는 번호든 모르는 번호든 왜 전화했지? 이 전화가 왜 오지? 이러한 마음 때문에 이상하게 좀 불안감이 <laughs> 먼저 들거든요. 콜 포비아라고 부를 정도로 전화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은데요. 업무를 하면서 우리가 안 할 수는 없는 이 전화 통화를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떤 조사 보니까 열 명 중 일곱 명이 전화 받는 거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라는 결과까지 있더라고요. 대부분 문자나 이메일이나 메신저를 활용해서 이야기하는 걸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면 생각할 여유가 있잖아요. 그리고 내가 좀 고민하면서 보낼 수 있으니까 말이 좀 서툴러도 문자로는 좀 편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말이라는 건 즉각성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. 순발력 있게 대처를 잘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니까요. 자꾸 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전화를 받는 게 예전부터 그렇게 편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업무 전화는 더 그렇죠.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불안하고 약간 공포감이 드는 거는 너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마음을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편한 상황에서 그리고 편한 사람이 전화가 와도 약간 전화가 울리는 것 자체에 대한 불편감을 갖는다면 그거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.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니까. 어떤 때 전화를 받는 게 불편하고 내가 전화를 걸 때의 마음은 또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. 전화를 걸 때 받을 때를 한번 나눠서 보면 좋겠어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한번 찾아보죠. 우선 전화를 걸 때는 훨씬 편합니다. 내가 어떤 말을 할지 누구한테 할지 메모해두면 되고 질문이 나올 것까지 다 예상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걸 수 있는 것 같아요. 걸 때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는 사람이면 혹시 통화 가능할 때 전화 주실 수 있냐고 이렇게 먼저 문자로 알려주는 거. 예전에는 뭐 전화하면 되지 뭐하러 이렇게 <laughs> 물어보나 이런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그게 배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요즘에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제 제가 못 받은 전화가 있었거나 사무실로 전화가 왔던 걸 제가 다시 걸어야 하는 경우에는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. 본인의 자리 전화이거나 혹은 휴대폰인 경우는 바로 그 담당자가 받으니까 어, 그럴 때는 누구 선생님 맞으신가요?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. 어, 그냥 일반 전화다라고 하면 누구 선생님 혹시 계신가요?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맞다면 반갑게 아, 네, 저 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강지연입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을 해요. 그런데 이제 전화를 받을 때가 <laughs> 문제죠. 받을 때는 내 마음대로 원할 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럴 때 우리가 조금 힘든 상황에 놓여지는데요. 저는 일단 전화를 받을 때는 메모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하는 편이고요. 외부에서 전화를 받을 때는 내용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없을 때가 많으니까요. 꼭 다시 한번 어, 남겨달라고, 뭔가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. 그런 것들을 기록에 남겨두면 어, 좀 더 용이하게 우리가 일 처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음성도 참 중요하죠. 어떻게 전화를 받을 것인가. 저 같은 경우는 전화를 받을 때보다 걸 때가 더 친절해요. 그 참 희한하죠? <laughs> 전화를 받을 때가 오히려 좋은 경우들이 많거든요. 대부분은 강의 의뢰 전화를 받으니까 전화를 받을 때는 어, 좀 기쁜 마음으로 <laughs> 받으면 좋겠는데 누구인지 모르니까 좀 담담하게 받는 편이고요. 그러면 이제 상대가 누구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갑자기 또 반가운 마음을 표현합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<laughs> 톤이 좀 바뀌어요. 그래서 어, 상대방의 느낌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누군가라는 걸 밝혔을 때 반가움을 좀 표현하고 있고요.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전화가 불편감을 주는 건 얼굴을 봤을 때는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서 들을 수가 있는데 전화 통화는 오로지 목소리로만 듣다 보니까 말투가 그대로 드러나고 오해도 생기고요. 또 약간 좀 선입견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 밝은 음성을 내기 위해서는 일단 입이라도 웃어야 돼요. <laughs> 입이라도 웃어야 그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. 여보세요. 무표정으로 하는 거랑 여보세요 하는 거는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입이라도 우리가 <laughs> 웃으면서 어, 통화를 해보면 상대방한테 반가움도 전하고 또 밝은 음성으로 통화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전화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예민해지고 또 전화를 건 사람의 어떤 스타일에 따라서 내 성격까지 바뀌는 그런 경우들도 이 전화 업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드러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전화 업무여서요. 쉽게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몫까지가 우리의 책임이잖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마음 편안하게 전화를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